마지막으로 하나 한동훈의 귀환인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윤석열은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고 해서 떴죠. 한동훈은 역시 나는 누구에게 맹종하지 않는다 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우고 결국은 계엄 사태 이후에 지금 일단 잠수를 탄 형국입니다. 제가 보기에는 언젠가는 컴백할 것 같습니다. 뭐 일종의 훈이, 그 팬들의 이야기가 훈이의 귀환이라 뭐 이런 명명일 수 있는데요. 어쨌건 한동훈은 법무부 장관으로서 대야 투쟁에서 굉장히 선명성과 뭐 독보적인 그 위치를 보였죠. 그래서 오세훈 여론조사에서는 오세훈 시장을 꺾고 줄곧 줄곧 1위를 달려왔습니다. 국민의힘 내부에서는. 그것이 지금 뭐 흔들리고 있는데요. 탄핵 정국 이후에 보수의 마음이 굉장히 요동치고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. 한동훈 전 대표로서는 지금 시련의 시기가 아닌가 보여집니다. 그러나 한 대표는 73년생으로 신세대와 구세대를 연결하는 중간 지점에 있고 현 한국의 세대 구성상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뭐 학벌도 좋고 영어도 잘하고 뭐 금수저 출신이기도 한데 금수저 뭐 강남에 살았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겠는데 그게 뭐 장점이자 뭐 단점이 될 수 있지만 어쨌든 확실한 신원서판이 있다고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한 대표는 단단한 코어와 훈이 팬심을 가지고 있고 어쨌든 정치적 에너지를 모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것이죠. 다만 단점이 있습니다. 뭐 다 많이 떠드는 얘기입니다만은 아니 우리가 다시 또 검사 출신 대통령을 가질 수 있을까? 그럴 필요가 있나 하는 반문입니다. 어쨌든 한동훈이라는 인물도 윤석열이라는 인물과 검사 시절의 패키지, 정치적으로도 한 묶음으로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. 냉정하게 보면 이번에 모든 것을 다 하수구에 빨려 들어가시 청산을 한다면은 구태여 우리가 검사 출신의 한동훈을 다시 부를 필요가 있느냐는 반론이기도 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한동훈의 큰 패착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. 이번 계엄 사태 때에도 국회의원이 아니면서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진두지휘하는 모습은 약간은 언밸런스하는 장면으로 비춰졌습니다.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단점들이 한동훈이 가진 여러 큰 장점들을 다 상쇄한다고는 보지 않습니다. 오히려 더 장점이 있고 그 에너지를 격발시킨 순간이 있다면 잠시 지금 뒤로 물러서 있는 상황에서 국민적 그리움이 한동훈에 좀 있다면 큰 기회를 맞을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.